안녕하세요. 차읽사 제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이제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어저께 이제 나스닥이 좀 많이 올랐는데 우리나라가 먼저 선반영해서 올랐고 후행성으로 나스닥이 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갭의 차이가 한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되니까 영 점 육 퍼센트 정도는 더 지수 자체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 이상도 올라갈 수 있겠죠. 그리고 옵션을 보면은 외국인들의 최대 포지션이 삼백 포인트까지 보이거든요, 선물로. 그러니까 그런 점도 있다라는 거 생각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보시면 이제 기관이 요즘에 계속 사고 있어요. 계속 사고 있다. 그리고 이제 개인들은 이제 계속 팔고 있는 거죠. 개인들. 이 매매를 개인들이 이번에는 이 삼성전자는 이겼다라고 봐야죠. 동학개미 운동으로 인해서 이겼다라고 보고, 이제 어디서 이제 팔 것이냐, 팔 것이냐, 그게 이제 문제가 되겠죠. 그럼 오 분봉 보겠습니다. 오 분봉 보시면은 아침에 이제 이렇게 뺐어요. 뺀 상태에서 오만 사천 원 지켜주면서 이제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조그만 N자형을 주고 목표치를 주고 살짝 눌렸어요. 살짝 눌렸기 때문에 오 분봉으로는 뭐 요렇게 따지면은 뭐 전고점 근처 이렇게 따져도 뭐 전고점 살짝 넘어가는 오만 칠천 원 살짝 넘어가는 그런 목표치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 밑에서 올라오는 목표치는 좀 크겠죠. 요렇게 먼저 말씀드리고, 일봉으로 보시면 <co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일봉으로 보시면 이쪽에 하락갭은 메꿨어요. 이쪽에 있는 하락갭은 메꾼 거잖아요. 여기 하락갭. 근데 여기 하락갭이 여기 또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만약에 크게 치고 가면 이 갭까지 메꿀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이, 이 갭을 넘어서기보다는 이 정도 선에서 아마 한 오만 팔천 원, 오만 구천 원까지 가면은 최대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쪽에서 내려오는 추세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 정도 때리지 않을까. 살짝 넘거나 슈팅이 나온다면 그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겠고, 이제 삼십 분봉으로 가서 보겠습니다. 삼십 분봉으로 가서 보시면 이제 유월 삼일 날 읽어드렸어요. 이날. 이날. 이제 그 다음날 이제 조금 제가 잡은 목표치는 오만 육천 오백 원, 사백 원이었는데 오만 칠천 원까지 일단 슈팅을 가고, 삼성전자는 약간 좀 애매하게 뺐어요. 이 부분을 보시게 되면, 이 부분을 보시게 되면 여기서 이제 꼬리 달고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로 빠진 상태에서 다시 요 크기만큼만 뺐어요. 이렇게 빼고 이제 rebounding 주고 눌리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이제 목표치를 잡는다면, 물론 조그만 목표치도 있겠지만 뭐 조금 작게 놓고 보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없어진 거잖아요. 없어졌고, 그 다음에 날짜만 좀 받겠습니다. 유월 육일로. 그러면은 얘는 목표치가 현재 상태에서는 요런 식으로 나와요. 목표치가. 이게 이제 최우선 목표치예요. 요게 요렇게 가는 게. 얘는 상으로 오만 구천 오만 구천이백 원까지 보인다. 오만 구천이백 원, 오만 구천이백 원. 요 두 개는 다 줬기 때문에 일단 지우겠습니다. 오만 구천이백 원. 오만 구천이백 원 정도면은 그 일봉상으로 봤을 때 오만 구천이백 원이면 한 요 정도 되거든요. 요 정도. 그러니까 상승 요게 여기 마저 갭을 메꾸고 조금 더 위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탈된 전저점 정도 되네요. 요, 요, 여기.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목표치가 있다. 그 이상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옵션 만기가 목요일에 있기 때문에 일단 갭을 메꾸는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럼 옵션 만기 끝나고 나서 일단 지금 하락 갭은 삼성전자가 다 메꿨기 때문에 어느 정도 더 올라가기보다는, 물론 유동성 장세이기 때문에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어느 정도는 눌림목을 갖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위로 가면 오만 구천오백 원 있고, 그 다음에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만약 밑으로 빠진다면 이럴 일은 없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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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는 목표치가 거의 오만 삼천 원이나 오만 이천육백 원 근처니까, 근처니까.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 오만 구천 원까지 간다라고 한다면 거의 한 칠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 먹을 구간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칠 퍼센트. 그러니까 그거를 먹기 위해서 들어가신다면 괜찮아요. 한번 들어가 볼 만해요. 그리고 이제 이쪽 라인이 이제 저항대가 이 요걸로 봤을 때 요렇게 좀 줄이겠습니다. 저항대 구간을 잡아야 되니까. 그럼 이제 요 라인은 여기 여기 요 라인은 아직 살아 있고요. 여기는 이제 넘어갔기 때문에 이쪽 라인부터 이렇게 잡겠습니다. 갭을 메꾸는 요 구간이 아마 저항 구간이 되겠죠. 전저점 있는 구간하고. 그래서 오만 구천팔백 원, 오만 구천삼백 원이네요. 오만 구천삼백 원. 요 구간이 저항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앞에 있는 요 저항대, 요거를 조금 이제 오만, 그냥 이 금액으로 잡아놓겠습니다. 이거. 이건 오만 육천이백 원. 그 다음에 요, 요렇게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목표치를 줬으니까 없어진 거고요. 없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제 어디서 잡을 것이냐.
지금 이제 눌림목을 준다면 이쪽으로 올라가겠죠. 얘가 얘가 이쪽으로 올라오고, 그 다음에 요 라인도 요 정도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이쪽 전저점이 얘 눌림목 구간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오만 구천 원까지 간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오만 오천, 오만 오천삼백 원 요 구간이 일단 첫 번째 일 차 십 퍼센트 매수 구간 오만 사천칠백 원, 요 구간이 이 차 매수 구간, 그 다음에 오만 사천이백 원 정도 되겠네요. 요 구간이 삼 차로 십 퍼센트씩 매수 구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라인이 좀 올라올 것 같아요. 요 갭 메꾸는 구간이 있어서 요렇게 올리겠습니다. 요, 요 정도 라인으로 오만 이천 원을 올리면 되겠네요. 요 정도 구간을 올리면 되지 않을까. 일단 상승의 목표치는 요렇게 나오고요. 오만 구천이백 원 위로 갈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일 차 매수 구간은 오만 오천삼백 원, 오만 사천칠백 원, 오만 사천이백 원 요 구간으로 보겠습니다. 요 정도 보시면은 금액 다 보이시죠? 요렇게 매수 구간을 잡겠습니다. 이게 뭐 이제 특별한 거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요 추세선, 요 추세선 하단 정도는 한번 저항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전고점 정도가 저항이 되지 않을까. 요 구간을 좀 올리고 싶긴 한데 전고점으로. 근데 현재 상태에서는 그냥 여기를 놔두, 놔두겠습니다. 오만 육천이백 원으로. 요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종목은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수급 보시게 되면 얘도 이제 기관이 계속 땡기고 있어요. 외국인은 이제 처음 가끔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개인은 다 팔고 있고. 이것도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뭐 개인들이 매매를 잘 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 뭐 올라갈 자리가 그렇게 크진 않다라는 거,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올라갈 자리 크지 않다. 이제 요거 이제 금요일장 보시면 이제 갭으로 뜬 상태에서 밑으로 빼고 이 부분 이탈된 저점하고, 이 저점하고 요 꼬, 꼬다락지 부분 여기를 지지하면서 이제 쉽게 얘기해서 이제 이런 N자형으로 올라갔고, 그 다음에 다시 내, 눌렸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목표치가 있거든요. 지금 분봉상으로 봤을 때 이런 목표치는 거의 주고 지금 옆으로 횡보하는 구간이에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일봉을 보시면 지금 목표치가 구만 육천 원, 구만 팔천 원까지 일단 보여요. 이 목표치가. 근데 이제 여기서 조그만 N자형 자체도 뭐 구만 육천 원까지 여기. 근데 여기도 요 부분에 지금 갭이 하나 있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근데 요까지는 말고 여기 정도? 이 정도 부분, 이 목표치 근처까지는 한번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유월 삼일 날 이 종목을 읽어드렸어요. 유월 삼일 날. 유월 삼일 날 읽어드렸는데 <clears throat> 뭐 거의 정확히 맞췄죠. 작은 목표치를, 작은 목표치를 왔고 구만 천 요 금액을 왔으니까 요거는 일단 없어진 거죠. 요 목표치는 없어졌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 이쪽에서 땡기는 목표치가 요런 식으로 나오니까, 요런 식으로 나오니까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현재 상태에서는. 그러면은 예, 이게 왜 엉뚱한 선을 제가 잡았나 보네요. 구만 오천삼백 원 정도 나오네요. 그러니까 요 목표치가 이제 구만 팔천오백 원짜리도 있지만 구만 오천삼백 원 요렇게 상승의 목표치는 구만 오천삼백 원, 구만 팔천오백 원 요 정도 보인다. 그리고 이제 요쪽에서 이제 조그만 N자형이 있기 때문에 조그만 N자형은 또 말씀드리겠고, 요거는 이제 매수 구간에 걸렸어요. 매수 구간에 걸렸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간 걸 따지면 뭐 지금 한 삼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요 구간에 걸렸기 때문에. 그럼 이제 현재 상태에서 매수 관점으로 본다면 요쪽 라인만 이렇게 하나 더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위로 가는 목표치가 있기 때문에 여기 팔만 팔천오백 원 여기로 바꾸겠고요. 요, 요쪽 라인을 좀 올리고 싶어요. 일단 팔만 칠천육백 원에 매수를 했고 그랬기 때문에 더 가져가실 분들은 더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요것도 날짜만 먼저 바꾸겠습니다. 유월 육일로 바꾸고요. 음, 요거 밑으로 좀 당겨서 그다음에 요걸 좀 적게 봐야 이제 저항 라인을 구할 수 있으니까 요 라인이 이제 없어졌겠죠. 요 라인이 없어지고 지금 현재 요쪽 라인을 좀 하고 싶어요. 구만 삼천구백 원 요 구간대가 이제 저항대 구간이다. 그다음 구만 오천구백 원 있고, 이쪽 라인도 이제 이 요 정도 라인이 이제 저항 구간 되겠죠. 이쪽으로 잡겠습니다. 댕구하고 덴저랑 같이 겹쳐져 있는 구만 팔천구백 원 요 정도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일 만약에 갭으로 뜬다라고 한다면, 갭으로 뜬다라고 한다면 뭐 요 정도 구간대가 아마 저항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요 구간대는 더 올리고 싶은데요. 요 공격적이신 분들은 팔만 구천육백 원까지 올리고 싶은데 안전하게 매매하니까 요런 식으로 매매를 하겠습니다. 밑에 건 그렇게 변한 거 없고 목표치 하나만 저 구만 천육백 원을 줬기 때문에 이제 목표치만 요렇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요 정도 구간, 저항대 구간 요렇게 있다. 근데 이것도 이제 옵션 만기 때 한번 삼성전자가 일단 갭을 맺고요. 그 정도, 요 정도 수준까지 해서 한번 눌려주고 가지 않을까. 이 목표치 주고 나서요. 눌려주고 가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